안녕하세요, 진우입니다. 오늘은 코끼리 고아원으로 가려고요. 여기 나이로비에 있는 코끼리 고아원이 옛날에 무한도전에서 박명수 씨랑 정준하 씨가 해외 극한 알바 했던 그 장소입니다. 아프지마 도토, 도토 잠보, 그 도토가 있던 장소입니다. 나이로비 시내에서 택시 타고 한 20분 정도 가면은 그 코끼리 고아원이 있어요. 그리고 입장 시간이 관광객은 11시부터 12시까지 1시간밖에 안 돼가지고 지금 택시 타고 가고 있습니다. 코끼리 고아원이 그 새끼들 부모들이 사냥꾼한테 사냥당하거나 아니면은 구덩이 같은 데 빠져가지고 죽게 돼서 혼자 남겨진 그런 코끼리들이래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보살펴주고 그렇다고 하는데 어떨지 궁금합니다. Can we go? 지금 여기 코끼리 고아원 도착했는데 여기 미리 예약을 해야 되는지 몰랐네요. 그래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시간도 지금 11시 반이고 해서 30분 정도는 볼 수 있나 했는데 예약을 해야 됐습니다. 안 찾아보고 내 잘못이긴 한데, 그래서 근처에 있는 기린센터라도 가볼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꼭 코끼리 고아원 오시려면은 예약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아, 씁쓸하네요 진짜. 여기 사람들한테 다시 물어보니까 작년 7월 달부터 바뀌었고 입장료도 1,500실링으로 바뀌었대요. 들어와서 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못 봐가지고 좀 속상하네. 그래서 일단 지금은 기린센터로 가보려고요. 기린센터로 왔습니다. 여기도 입장 못하는 거야, 얘가? 티켓팅. 매표소에서 표 샀고요. 이렇게 나오는구나. Hello.
Give one by one.
Okay, thank you. 여기 먹이를 줍니다. 하나씩 먹이래요. 되게 잘 돼 있다 생각보다. 시설이 되게 좋은데요? 좀 낡았고 그랬을 줄 알았는데 시설이 생각보다 되게 좋아요. 기린이다. <laughs> 아이씨. 아! 아, 혓바닥이 진짜 까칠까칠하다. 침이 묻어요, 먹이 주면은. 아! 아이씨. <laughs> 야! 야! 기린이 살 수 있는 숲이 있고 사람들이 먹이를 줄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한 마리 또 오고 있어요. 일로 오련. 아, 이게 다야? 한 바퀴 이게 다네.
She bites? Oh.
오.
You want to get
으아. 자, 맛있니? 내가 주는 밥을 먹으렴 이제. 으아. 침 봐. 귀여워. 자.
일로 와봐. 작은 애 또 왔다. 진짜 이렇게 보니까 생김새가 다르네. 세 종류가 있대요, 여기 기린이. 그게 더 맛있니? 아, 얘는 진짜 크다. 아, 그래, 내가 생각했던 기린 크기가 이 정도였는데 마사이 기린이 얘보다 좀 작은 것 같아요. 기린 보고 나서 여기 손 씻을 수 있는 것도 있어요. 기린한테 밥 주고 나면 손에 침이 한가득 묻거든요. 그래서 손을 씻어줘야 됩니다. 커피나 한잔 할까? 뭐 케냐 커피라고 해가지고 특별히 다른 건 모르겠어요. 제가 커피 맛을 몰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그냥 커피는 커피인 것 같아요. 여기는 뭐지? 기린 이름이랑 나이가 이렇게 표시되어 있어요. 아, 되게 작네 여기가. 기린 보는데도 되게 짧게 있고 여기 방금 들어갔다 나온데 요거 한 군데 있고 끝입니다. 아, 기념품 샵도 있는데 뭐 딱히 살 것도 없고 카페 이렇게 조그맣게 있고요. 기념품 샵 이렇게 있고. Bye.
Bye bye.
Bye. 내일은 탄자니아로 떠나는 날이라서 탄자니아 아루샤로 가는 버스를 예매하러 왔습니다.
Welcome.
Hello.
Jambo, how are you?
Jambo, I want to go to Arusha.
Arusha.
Yes.
Okay. When do you want to travel?
Tomorrow.
Tomorrow. Yeah, we have the bus tomorrow at 8 o'clock.
8 o'clock.
Yeah, it's depart right out.
오늘 나이로비 여행은 여기까지 할 것 같고요. 이제 숙소 가가지고 쉬다가 내일 아침에 탄자니아로 넘어갈 것 같습니다. 나이로비에서 크게 뭐 여행은 안 했던 것 같은데 좀 촬영하는 걸 싫어하는 사람들을 만나니까 좀 촬영하기 좀 그랬던 것도 있고, 그리고 뭔가 사파리를 보고 나니까 좀 쉬고 싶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케냐 여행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케냐 여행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다음 여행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